안녕하세요. 써니TV 써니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사랑하고 하트를 드립니다. 이번에 접을 것은 계란 후라이 종이접기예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일단은 계란 후라이 접어볼게요. 일단은 세모, 아, 이게 걸거치죠? 그러려면 걸거치니까요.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 세모, 그러려면 이거를 잘 접으려면요, 잘 맞춰서 접어야 합니다. 아, 뭐야. 햇빛이 <clears throat> 너무 많이 들어오네요. 이렇게 네, 간격 맞춰서 잘 맞춰서 접어야죠. 잘 맞춰서 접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좀 밋밋하잖아요. 이렇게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그냥 네모나게 해서 이렇게 하면 밋밋하잖아요. 그냥 동글동글, 동글동글이 아니고 그냥 이게 삐죽하니까, 아니, 이거 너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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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었다. 이렇게 해놓고 풀로 약간 여기 좀 걸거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좀 걸거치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풀로 약간 풀로 약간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방식대로 이 접는 방식대로 한번 또 접어볼게요. 이 방식대로 한번 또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고 괜찮아요. 근데요, <coughs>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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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됐으면 이렇게 또 붙여야 되잖아요. 일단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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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딱 붙이고 안 붙였으면 딱 붙이고. 여러분 근데요, 제일 좋은 거는 잘 접고 잘 접고 잘 이렇게 딱 붙여야 정확해요. 됐다. 이렇게. 그 다음은요, 이렇게 넣고 맨 정 가운데 정 가운데 있잖아요. 정 가운데를 탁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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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야 좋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그런 의미에서 중간도 접어볼까요? 그런 의미에서 중간도 접어볼게요. 큰 거 접으라니까 좀 아쉬워서 이게 큰 계란 후라이 종이접기 접어봤고 두 번째로는 중간이에요. 근데 색깔은 이거 잠깐만요. 이게 너무 지저분해서 한 장 이렇게 뒤집어볼게요. 됐다. 너무 지저분해서 일단 이제 중간 한번 접어볼게요. 한번 접히나 보려고. 이제 중간도 예쁠 것 같아요. 중간. 그 위에 조그만 그거 이제 또 접어볼게요.
그렇지. 여러분, 근데요, 제일 종이접기 이렇게 잘하는 그런 거는 일단 각 간격을 잘 맞춰야 됩니다. 네, 중간이요. 중간. 접히긴 접히네요. 내가 왜 큰 것만 왜 붙였냐면요. 큰 것만 붙였냐면 그냥 큰 거는 잘 붙여지니까 이렇게 너무 큼직하고 그냥 붙여지니까 조그만 것도 이렇게 풀칠해 갖고 딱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중간 계란 후라이 종이접기 접어볼까요? 이제 큰 계란 후라이 종이접기, 중간 계란 후라이 종이접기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접어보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좀 춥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아셨죠 여러분? 그리고 즐거운 하루, 활기찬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사랑하고 하트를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써니TV 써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안녕.